4장. 사랑하는 여러분, 모든 영을 다 믿지 마십시오. 그러나 영들이 하나님께 속한 것인지 시험하십시오. 이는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의 성령을 알아보는 방법은 이러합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을 고백하는 영은 다 하나님에게 속한 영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다는 것을 고백하지 않는 영은 모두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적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여러분은 이 영이 오고 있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 영이 지금 벌써 세상에 있습니다. 자녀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에게 속하며 그들을 이겼습니다. 이는 여러분 안에 계시는 분은 세상에 있는 사람보다 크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세상에 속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세상에 속한 말을 하며 세상은 그들의 말을 듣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게 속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은 우리의 말을 듣습니다. 하나님에게 속하지 않는 사람은 우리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알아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서로 사랑합시다. 사랑은 하나님에게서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하나님에게서 태어났으며 하나님을 압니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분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셔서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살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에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 것입니다. 여기에 곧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 그분의 아들을 화목제물로 보내신 데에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처럼 사랑하셨다면 우리도 서로 사랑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직 아무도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서로를 사랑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머무시고 그분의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성됩니다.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 안에 머물고 그분께서 우리 안에 머물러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이는 그분께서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버지께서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보았고 또 그것을 증거합니다. 누구든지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 머무시고 그 사람은 하나님 안에 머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을 이미 알았으며 또한 믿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 안에 사는 사람은 하나님 안에 사는 것이며 하나님은 그들 안에 사십니다. 이것으로써 사랑이 우리 안에서 완성되었습니다. 곧 우리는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이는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처럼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랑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나 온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내쫓습니다. 두려움은 형벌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사랑 안에서 온전하게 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도 그분을 사랑합니다. 누구든지 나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자기 형제를 미워하는 사람은 거짓말쟁이입니다. 자신이 볼 수 있는 자신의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자기가 볼 수 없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받은 계명은 이것입니다. 곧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또한 자기 형제도 사랑해야 합니다.